선한 사마리아인 비유가 나오죠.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여행을 하다가 강도를 만났다. 있는 거 다 뺏기고 거반 죽게 됐다. 제사장은 왜 피해갔을까요? 더 큰 일이 있었겠죠. 레위인도 더 큰 일이 있었겠죠. 어? 우리 현실 속에 매일 그런 기회, 그런 도전이 있다는 거죠. 그 멀리 나가서 하지 말고 우리 가족, 매일 만나는, 늘 출퇴근에 만나는, 늘 장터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서 우리는 보다 큰 명분으로 인해서 어, 사실은 매일 해야 되는 어떤 이, 이 가장 중요한 일을 우리는 놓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. 신앙 인생이 가난하단 말이죠. 아, 선지자의 글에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. 너희가 보고 깨달을까 봐 아버지께서 걱정하신다. 그게 뭘까요? 우리의 소원을 이루는 것이 구원인 줄 알까 봐. 우리가 소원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구원인 줄 알까 봐 아버지가 걱정하신다. 그거보다 크다. 걱정 마라. 내가 가는 길을 봐라. 따라와라. 어디서든지 할 수 있다. 그러는 거죠. 어디서든지 할 수 있죠. 이웃이잖아요. 이웃. 이웃. 멀리 갈 것 없는 이웃. 그래서 아까도 얘기한 것 같이, 여기 있는 것 같이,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. 이, 이, 이 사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. 아브라함의 자손이란 건 유대인이다라는 뜻이 아닙니다. 믿음의 후손이다. 믿음은 아버지께서 인류를 향하여 구원을 베풀기 위하여 행하신 창조의 선물, 기적, 하나님의 특별한 새로운 구원을 위한 약속, 믿음의, 믿음의 후손이죠. 우리가 그 수혜자입니다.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. 섬기며 살라고요. 앞에도 얘기했으니까 한 번 더 하죠. 그러니까 무관심이 최고의 죄입니다.